열역학 이의 삼 절 T V선도, pV선도의 정확한 모습 및 요약 정리. 앞에서 우리가 T V선도와 pV선도를 설명을 했습니다. 그런데 일반적으로 이 그림은 이쪽 압축액 부분, 특히 이쪽 부분이 조금 과장돼서 좀 왜곡된 모습을 가지는 선도입니다. 따라서 이번에는 실제 데이터를 사용하여 정확한 모습을 보여주자고 합니다. 보여주려고 합니다. 실제 상태량 데이터를 입력하여 그림 일에 물의 T V선도를 나타내면은 이와 같은 모습입니다. T V선도를 나타내면은 눈금을, 선형적인 눈금을 사용했을 때 포화 증기선과 포화액, 포화액은 뭐 거의 수직에 가깝습니다. 이렇게 나타나집니다. 이렇게 나타나지고 포화 증기선 임계점은 아주 영에 가깝죠. 이렇게. 그 이유는 포화액의 비체적이 아주 작아서 이 포화액 곡선이 거의 Y축에 붙어서 이렇게 나타내서 실제로 사용하기 상당히 불편합니다. 따라서 많은 경우 X축을 semi, semi log 그래프, 반대수 그래프를 사용해서 나타냅니다. 따라서 X축을 이쪽, 이쪽이 사실은 눈금이 로그 눈금입니다. 로그, 로그 십, 네, V인데 일, 일, 일 간격입니다. 근데 열 배씩 되겠죠. 영 점 영일에서 영 점 일, 일, 십, 영 점 영영일 이렇게 등 로그 눈금입니다. 이 스케일이. 이런 로그 스케일로 나타냈을 때 우리가 흔히 볼 수 있는 이런 포화의 곡선과 이런 포화 증기선인데, 역시 이렇게 나타내더라도 포화액 부분에서는 예를 들어 가지고 우리 그림이 정압선이죠. 정압선을 그려보면은 이렇게 나타내는데 포화액 부분에서는 겹칩니다. 이 포화, 포화액 선과 대부분, 거의 대부분의 영역에서는 심지어 십 메가파스칼, 아주 백 기압 정도 되죠. 이럴 때도 이렇게 붙어 나옵니다. 이보다 더 아주 높은 삼십 메가 이러면 좀 떨어지는데 역시 밑으로 오면은 붙습니다. 그래서 실제 모습은 이와 같습니다. 실제 모습은 이와 같은데 설명하기가 불편해서 앞에 개념적인 모습을 많이 사용합니다. 무슨 말인가 하면 이쪽 여기는 거의 붙어서 안 나타나니까 우리 앞에, 앞에서 이의 이 절에 설명한 개념 거의 유사한 그림을 사용해서 물질의 상태량을 설명합니다.
예를 들면 정압선을 그리면은 정압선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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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좀 더 높은 압력에서는 이렇게 이렇게 그리는데 좀 떨어져 있는 것처럼 이 부분이 상당히 확 실제로는 이렇게 완전히 붙었는데 좀 떨어진 것처럼 이런 그림을 그리면서 설명을 합니다. 약간 학생들에게 실제 모습과 차이를 명확하게 알아두는 것이 좋습니다. 오해할 소지가 있습니다. 나중에. 이제 그림 삼은 이 부분이 왜곡된 그림이죠. 앞에서 이미 한번 설명했지만, 즉 V 그래프를 로그, 눈금은 로그 눈금입니다. 그런데 압축액 부분은 상당히 과장되고 왜곡되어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그림 삼을 가지고 다시 설명을 하면 곡선 A, 이 곡선이죠. 곡선 A, A, A점은 보통 상온에서 일 기압, 여기 일 기압입니다. 일 기압 상온에서 가열하면 온도가 B까지 올라가서 끓기 시작하고 B점에서 끓기 시작, B등이 시작되는 점이고요. 이 점이 포화액선이죠. 포화액이라 그러죠. 그때의 비체적은 브이에프로 표시합니다. 어, 그리고 계속 가열하면 수증기와 끌, 계속 끓기 시작해서 D 상태는 우리가 이제 포화증기만 되는 상태가 되겠죠. 그래서 계속 D 상태 D는 포화증기만, 물이 완전히 증발한, 딱 증발되는 시점에 그때의 체적, 비체적을 브이지라 그러고 이때, 이때는 포화증기라고 얘기를 합니다. 증기 상태의 물을 우리는 수증기라고도 얘기를 합니다. 상태 E는 예를 들어 가지고 일 기압에서 더 가열을 하면, 더 가열을 하면 온도가 올라갑니다. 수증기 온도가 올라가서 비체적도 증가하고 수증기도 올라가죠. 온도도 올라가고. 이때의 증기를 우리는 과열증기라고 하겠습니다. 다른 여러 일정한 압력에서 예를 들어 대기압이 아닌 대기압보다 낮은 압력, 대기압보다 높은 압력, 전부 높은 압력에서 압력이 일정한 상태의 곡선을 나타낸 것이 정압선이 되겠습니다. 정압선은 일 기압일 때와 비슷하게 이렇게 나타나지게 되겠고, 이 폭은 포화액체와 포화액과 포화증기의 브이에프, 브이지 차이는 점점 줄어들어서 어떤 곡선 D를 지날 때는 그때가 이십이 점 공육 메가파스칼일 때입니다. 그때는 이런 V의 포화액과 포화증기의 브이에프이지 차이가 없어지게 되겠죠. 그때를 우리는 임계점이라고 합니다. 즉 압력이 이십이 점 공육 메가파스칼일 때는 곡선 D로 표시되고 그때 볼록한 부분 임계점이 지나게 됩니다. 이때는 물이 액체에서 기체로 증발하는 경우가 없습니다. 일반적으로 뭐 다른 물질도 마찬가지죠. 다른 물질은 물론 이십이 점 공육 메가파스칼이 아니겠죠. 그리고 그때는 부터는 액체와 기체의 구분이 없어집니다. 임계점에서의 곡선의 변곡점이 되겠습니다. 변곡점. 물의 임계점에서의 임계압력과 임계온도는 각각 이십이 점 공육 메가파스칼, 삼백칠십삼 점 구 도씨가 되겠습니다. 임계온도보다 더 높은 곡선 상태에서는 이렇게 그냥 액체와 기체의 구분이 완전히 없어지게 되겠습니다. 그러면서 포화액, 이런 점들을 포화액을 연결한 선을 포화액선이고, 포화증기, 증발이 끝나는 모든 점들을 연결한 선을 갖다가 우리는 포화증기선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 포화액과 포화증기 사이에 있는 속한 부분을 우리는 포화상태다 라고 얘기를 하고, 그때는 포화액과 포화증기, 액체와 증기가 혼합된 그런 상태가 되겠고, 그 혼합된 증기를 우리는 습증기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포화증기선의 오른쪽 이런 영역을 우리는 과열 상태다, superheated state라고 합니다. 이 이유는 예를 들어 가지고 우리가 일 기압에서 본다, 이게 백 도씨죠. 백 도, 이, 이 온도가 백 도입니다. 백 도씨에서 더 가열하면 온도가 올라갑니다. 그래서 주어진 압력에서 포화 온도보다 높은 높이 더 가열했다. 그런 의미로서 우리는 과열이라는 용어를 사용합니다. 더 가열됐다. 뭐보다? 포화 온도보다. 반면에 포화액, 요 포화액선이죠. 요 포화액선 왼쪽 영역에서는 우리는 압축 상태라고 합니다. Compressed state. 그리고 이때 액체를 우리는 압축액이라고 합니다. 또는 뭐 압축 액체. 오른쪽에서는 과열이라는 용어를 썼지만 여기서는 압축이라는 용어를 쓰는 것은 온도의 관점입니다. 아까 전에는 압력의 관점이지만 무슨 말이냐면 주어진 온도 백 도씨라고 봅시다. 일 기압 백 도씨. 백 도씨에서의 포화 압력은 백일 킬로파스칼, 백일 점 삼 킬로파스칼입니다. 이 정압선이니까. 즉 백 도씨에서는 포화액 상태가 어떠냐면 백일 킬로파스칼인데 요보다 왼쪽은 압력이 더 높은 상태죠. 압력이 더 높은. 온도는 백일 도인데 포화 압력보다 더 높은, 즉 주어진 온도에서 포화 압력보다 더 압력이 높은 상태를 나타낸다 해서 압력이 높, 압축된 상태겠죠. 그 온도에서 압축 상태. 즉 우리가 이십오 도, 아, 백 도씨 물이 있다면 압력을 더 높인 상태인 거죠. 그래서 왼쪽 영역을 우리는 포화, 아니 압축액이라고 얘기하고 압축 상태라고 얘기합니다. 증기는 기체입니다. 기체. 우리가 고체, 액체, 기체 할 때 기체, 증기도 기체인데 보통 이런 임계 온도보다 낮을 때, 이보다 낮을 때 우리는 증기라는 용어를 주로 사용하고 그 이후에서 기체라는 용어를 주로 사용합니다. 절대적인 것은 아닙니다. 포화 상태에서는 예를 들어 백 도씨 물을 계속 가열해도 온도는 증가하지 않습니다. 백 도씨 유지하죠. 백 도씨 유지합니다. 그렇지만 에너지는 들어, 에너지는 필요하죠. 그때 필요한 열을 우리는 잠열이라고 얘기합니다. Latent heat. 특히 이런 증발 과정에서의 잠열을 우리는 증발 잠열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반면 과열 상태나 과열 상태나 압축 상태, 상태에서는 가열하면 온도가 상승합니다. 이럴 때 눈에 보이니까, 온도 올라가는 게 눈에 보이니까 감지할 수 있는 현열, sensible heat라고 합니다. 그림 사는 물의 상태량을 사용하여 선형 눈금, 눈금 선형으로 나타낸 피브이, P와 V에 대한 그래프입니다. 앞에는 티브이 그래프였지만 지금은 P와 비체적 간에 나타낸 그래프가 되겠습니다. 선형 눈금입니다. 역시 이 그래프를 보면 포화액 부분은 이렇게 직선, 수직입니다. 거의 수직 이렇게 이렇게 되는. 역시 상태량, 상태를 설명하기에 적합하지는 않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로그 눈금을 사용하는 그래프를 그리게 되겠습니다. 예, 이제 그림 오는 반대수, 이쪽에 로그 V가 되게 앞에와 똑같습니다. 로그 십 V가 되겠습니다. 그랬을 때 나타내 보면은 요게 빨간 선이 포화 액선이고 포화 증기선이고, 그리고 이 선들은 이제는 등온선이 되겠습니다. 일정한 온도일 때 이렇게 이렇게 반응을 하게 나타나게 되겠습니다. 역시 개념적으로 우리가 주로 사용하는 이런 그림은 역시 이 부분을 조금 이렇게 과장, 확장되어 있죠. 약간 그 티브이 선도에 비해서는 뭐 거의 비슷한 양상을, 실제와 거의 비슷한 양상을 띠고 있습니다. 했을 때 임계점은 이렇게 표시가 되고 똑같습니다.
아, 앞으로는 아마도 뒤에서는 우리 T V 선도보다는 pV 선도를 더 많이 사용할 겁니다. 또는 T S 선도, 나중에 우리가 설명하지만 이 선도를 주로 사용하게 되겠습니다. 많은 책에서도 그렇고 앞에 우리 이 에이지에서 그랬듯이 그림 육과 같은 개념도를 사용해서 물질의 상태를 설명을 합니다. 그런데 실제의 상태를 오해할 소지가 있어 지금까지 정확한 모습을, 제대로 된 데이터를 사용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뒤에 설명할 우리 사이클 해석, 보통 사이클 해석은 이렇게 P, 이렇게 이런 압력, 두 개 압력 이럴 때 이쪽이 거의 좀 차이가 나게끔 그것이 T, 티에스 선도든 pV 선도든, 우리 주로 T V 선도보다는 티에스 선도, pV 선도, 티에스 선도를 많이 사용해서 설명을 합니다. 이때 학생들이 정확한 그래프의 상태는 어떻다, 설명은 좀 과장되고 이렇게 과장돼서 그림을 그리더라도 이해를 해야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이의 삼 절 T V 선도와 pV 선도의 정확한 실제 모습에 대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